안녕하세요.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성도의 자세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입니다. 35절. 항상 허리에 띠를 두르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야 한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은 분명히 올 것이지만 언제 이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날을 기다리는 일에는 믿음과 동시에 준비하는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허리에 띠를 두르고 라는 관용구는 옷을 입고 준비하라는 명령입니다. 완료형 명령형으로 이미 그런 상태로 계속 있는 것을 뜻합니다. 1세기 사람들은 긴 옷의 허리 부분을 졸라매어서 어떤 활동에 대해서 준비를 갖추었습니다. 등불을 켜놓으라는 명령도 의식적으로 깨어있으라는 권고입니다. 36절. 마치 주인이 결혼잔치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릴 때 곧 열어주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되라. 충성스러운 종은 잔치에서 돌아올 주인을 기다리면서 깨어있을 것입니다. 주인이 오는 시간이 아무리 지체된다 하더라도 종들은 그가 도착하는 즉시 문을 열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37절. 주인이 돌아와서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허리에 띠를 두르고 그 종들을 식탁에 앉힌 다음 곁에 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도착할 때까지 깨어있는 종들은 보상을 받을 것이란 뜻입니다. 세상에서는 주인이 종들 시중을 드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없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준비된 사람들을 위해 그런 환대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42절. 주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자기 종들을 맡기고 제때 양식을 나눠줄 일꾼이 누구겠느냐? 고대에서 주인이 한 종을 선택해서 모든 가사를 일임하는 것은 흔한 관습이었습니다. 집안의 청지기에게는 주인의 영향력이 미치는 범위 안에서 거의 무한한 권력이 주어졌습니다. 신실하고 지혜롭다고 묘사된 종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충성스럽게 자신의 사명을 행하고 있을 교회의 지도자들입니다. 신실하고 지혜로운 청지기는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기로 결정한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될 수 있고 그 사람의 자격은 행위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43절 44절. 주인이 돌아와 종이 시킨 대로 일하는 것을 본다면 그 종은 복이 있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의 모든 재산을 맡길 것이다. 일반 성도들은 깨어있는 것이 축복의 근거인데 교회 지도자들의 경우는 신실하게 행함이 축복의 근거가 됩니다. 악이 심판을 받지 않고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시고 하나님 나라에 신실하게 행한 자들에게 상급을 내리실 것입니다. 현재에 이어지는 악의 지배가 영원할 것처럼 그 안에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45절. 그러나 그 종이 주인님이 오시려면 한참 멀었다라는 생각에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해버린다고 하자. 지혜롭지 못한 종은 자신의 지도자 위치를 악용해서 다른 종들에게 해를 입히고 교회를 잘 관리하지 않고 방탕하게 행하는 자입니다. 주인이 돌아오기 전까지 시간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실제로 더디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게으름과 악함을 변명할 수 있는 이유는 되지 못합니다. 주인이 더디 오리라 생각하는 내면에는 주인이 온다는 생각을 의식하지 않고 살고 책임을 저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46절. 그 종의 주인은 종이 생각지도 못한 날 그가 알지 못하는 시각에 돌아와서 그를 몹시 때린 뒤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둘 것이다. 생각지도 못한 날, 알지 못하는 시각이란 대비하지 않고 방심했다는 것에 초점이 있습니다. 신실한 종은 현재 악이 지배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가 지금 임한 것처럼 살아야 합니다. 사탄은 계속 세상을 지배하지만 또 다른 왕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각자가 선택한 삶의 방식에 대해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죄가 지배하는 현 세계에 맞춰 살 것인지 아니면 다시 오실 주님의 기대를 채우기 위해 거기에 맞춰 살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몹시 때린다는 말은 파문하다에 해당하는 셈족어적 표현을 헬라어로 직역한 것입니다. 해직하다라는 뜻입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개역성경에서는 신실하지 아니한 자라고 번역했습니다. 신실한 자와 대비되는 신실하지 아니한 자가 문맥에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신실하지 않은 자가 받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것을 다음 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47절 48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않거나 그 뜻대로 하지 않은 종은 매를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알지 못하고 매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매를 맞을 것이다. 많이 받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시고 많은 일을 맡은 사람에게는 많은 것을 물으실 것이다. 동일한 잘못을 해도 의식적인 죄와 무의식적인 죄를 차별화하십니다. 적게 맡은 자와 많이 맡은 자 사이에도 차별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은사와 책임을 맡은 사람이 더욱더 신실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우리에게는 깨달은 진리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다리가 무너졌다는 것을 아는 순간 멈춰서서 뒤에 오는 차들을 멈추게 해야 할 책임과 같습니다. 그것이 책임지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진리로 무언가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 자신의 영적인 상태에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제자도의 대가를 계속 치르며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영적인 삶은 이동성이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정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믿음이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유업은 창세로부터 성도들을 위해 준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비유마다 주인이 더디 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인내해야 함을 뜻합니다. 더디 오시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주인을 영접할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시기를 늦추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 시간 동안에 내게 맡기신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시간을 얻은 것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역하며 이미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보상입니다.